다가오는 2015년 을미년 새해에는 아주 힘차고 밝은 기운을 가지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자리에는요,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새해를 열어주신 한 분이 나와 계십니다. 자, 바로 남경필 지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서 오시죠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지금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추운 자리에도 자리를 메워주고 계신데요.
네.
올 새해 어떤 소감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해는 푸른 양의 해, 을미년입니다. 즉 화합, 통합을 뜻하는 해인데요. 이제 정치가 싸우지 않고 안정이 되면 경제도 좋아지고 일자리도 늘어나고 복지도 탄탄해지고, 그래서 우리 모두 남북 통일을 준비하는 그러한 희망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남경필 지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. 자, 이어서 이 열기 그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상암광장 나와주세요.
네, 폭죽이 터지고 있습니다. MBC 상암광장 현재 이제 2015년 축하하는 의미의 폭죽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 자, 2015년 귀긴 새로운 시작을 여는 희망찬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